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산타워 소개해드립니다. 네, 지금 타워 보이시죠? 네, 바로 야경 보여드릴게요. 제가 낮 영상도 올렸는데요. 네, 낮은 또 낮다운 매력이 있고, 네, 밤은 또 밤다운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네, 올려드립니다. 네, 시간이 되셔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여라도 시간이 안 돼서 네, 또는 왔더라도 네, 또 보고 싶어서 네, 좋아해서 힐링하고 싶어서 네, 다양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음, 즐겼으면 좋겠고요. 그냥 잠시 야경멍 <laughs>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좋은 집에 살고 있어서 네, 창문을 열면 이렇게 야경이 보이는 그런 집에 사신 분들은 또 필요 없겠지만 <laughs> 네, 그렇지 못하신 분들 또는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 네, 가끔 틀어놓고 아, 내가 창문을 열었는데 이런 야경이 <laughs> 이러면서 네, 힐링 시간 잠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답답하고 지루한 일상, 또 행복한 일도 있었을 것이고 슬픈 일도 있었을 것이고 <laughs> 네, 다양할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어, 잠시 멍하게 영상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끔 스트레스를 받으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네, 이렇게 그냥 멍하게 좋은 네, 야경 또는 경치 예, 이런 걸 보고 있으면 힐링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그 순간만큼은 그 속에 빠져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좋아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laughs> 네, 별로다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왜냐면 세상은 다양하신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저도 그걸 이해하기까지는 좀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모든 사람들이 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나랑 똑같은 마음 아닐까? 어, 이걸 왜 이해 못하지? 이런 생각도 해서 상처받고 이해도 못하고 이해도 안 되고 <laughs> 그래서 혼자 더 상처를 받은 그런 시간들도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시간들을 극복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라고 넘기고 또 많은 명상들을 통해서도 네, 힐링하고 네, <laughs> 제 자신을 돌아보는 네, 그런 시간을 많이 갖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경치, 야경 보면은 또 뭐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계시고 또 언젠가는 <laughs> 다 보실 거라고 <laughs> 믿고 싶고요. 네, 같이 함께 어, 힐링했으면 좋겠다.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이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잠시나마 힐링하시고 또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잠시 영상 보실까요? 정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다양하게 음, 낮에 오신 분들과 밤에 오신 분들도 정말 다르더라고요. <laughs> 낮에는 이제 지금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한 달 전 갔을 때보다 또 지금 이 시기가 정말 나들이 하기 좋잖아요. 세상은 약간 복잡하고 <laughs> 말들도 많지만 지금 이 시간만큼은 힐링 시간이기 때문에 좋은 말만 하고 좋은 힐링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 좋은 생각은 잠시 잊어주세요. 이 시간만큼은 오로지 본인의 시간으로 본인의 생각들을 정리하고 여러분 자신이 있어야지 다른 사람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다른 사람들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시간으로 잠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영상만 올리는 것보단 조금이라도 제가 네, <laughs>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같이 하는데 혹시라도 네, 오히려 제 이야기가 힐링하는 데 방해가 된다면 음소거를 하시고 네, 영상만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자막은 따로 준비하지 않았고요. 네, 목소리와 함께 영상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같이 내 이야기한다. <laughs> 옆에서 누가 이야기하네. 이렇게 듣고 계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아, 조용하게 정말 야경멍 하자 그럴 땐 음소거에 예, <laughs> 화면만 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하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제 채널, 제 영상은 다양한 콘텐츠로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고요. 네, 또 좋은 부분 어떤 거든 <laughs> 어느 날엔 <laughs> 네, 그런 것처럼 네, 다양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네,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즐겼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 많이 힘든데 빨리 좋은 시간들이 와서 네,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다 같이 행복해지는 네, 그런 시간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행복하시죠? 라고 묻는 게 어, 음, 그래 라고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지? 라시, <laughs> 그러신 분도 계실 건데요. 예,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 잠깐 네, <laughs> 즐겨주세요. 네, 남산타워에 올라가면 정말 다 보이죠? 네.
네, 정말 이쁘고 보석 같은 이 시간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반짝반짝 보이십니까? 네, <laughs> 롯데타워가 네, 지금 보입니다. 네, 저기도 언젠간 가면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직 가보지 못했네요. <laughs> 네, 꼭 가시, 가게 되면 또 예쁜 영상 여러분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남산타워에서 네, 보이는 야경이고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즐겁게 가볍게 즐겨주시면 좋은 시간으로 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잠깐 여러분 야경멍 야경멍 한번 빠져보시겠습니까? <laughs> 네, 야경멍 좋죠. 네, 밤에는 정말 그 자전거 타신 분들이 너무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남산타워에 아, 아, 막 이렇게 소리 지르시면서 힘드니까 <laughs> 네, 그렇게 오신 분도 봤고요. 뭐 이렇게 또 동호회처럼 네, 같이 오셔가지고 네, 끝까지 하시고 네, 또 야경도 보고 네, 그러신 분들도 계셨고 네, 또 가족 단위로 어린아이들 친구들과 또 부모님이 함께 와서 너무 예쁘다고 감탄하고 또 연인분들은 네, 껴안고 네, 너무 사랑이 꽃피는 <laughs> 네, 그런 야경이더라고요. <laughs> 네, 요즘은 자유분방하기 때문에 뭐 뽀뽀까지 하는 것까지는 못 봤지만 네, 껴안고 예, 그러더라고요. 네, 또 뭐 남자 남자끼리 또 여자 여자끼리 이렇게 친구들도 많이 오고요. 정말 다양하게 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네, 직접 와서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혹여라도 시간이 안 되거나 예, 여건이 안 되실 땐 걱정 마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laughs> 이 영상을 잠깐 딱 틀고 보시면 아, 내가 지금 남산 야경을 보고 있구나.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laughs> 저도 제가 찍었지만 가끔 저도 딱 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물론 실제 보는 게 더 감동이고 또 와닿는 게 있겠지만 또 간접도 여러분 큽니다. 저도 보고 왔지만 또 봐도 예, 이렇게 영상으로 또 봐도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경으로 봐도 좋, 아, 직접 <laughs> 가셔도 좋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도 네, 보면 좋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잠깐 잠깐 멍, 야경 멍 가실까요? 야경 멍.
네, 여러분. <laughs> 또 목소리 듣고 계신 분들은 갑자기 나오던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이상하죠. <laughs> 네, 그래서 바로 <laughs> 나타났습니다. 어, 정말 남산에서 보는 야경은 너무 예뻐요, 여러분. 네, 제가 케이블카도 타서 가고, 네, 여러 가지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또 가고, 네, 그렇게 했는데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낮의 매력 다르고 밤의 매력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낮과 밤이 다 있으니까요. <laughs> 다 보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낮과 밤, 낮과 밤, 밤과 낮. 네, 여러분 어떤 게 좋은가요? 네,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둘 다 좋아합니다. 왜냐면 매력이 다르니까요. <laughs> 낮에는 또 낮에다운 매력이 있고요. 밤에는 또 밤다운 매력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지금은 낮 낮이 좀 보고 싶은데 그럼 낮, 낮, 네, <laughs> 낮 영상 네, 보시고요. 어, 지금 밤 영상 보고 싶다 그러시면 또 밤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두 가지 버전으로 따로따로 네, 한 거고요. 한 가지만으로도 해서 바로 다 하, 해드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영상, 예, 너무 아까운 경치들이라 야경과 경치가 있어서 네, 이렇게 따로따로 제가 일부러 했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네, 힐링 많이 하시고요. 네, 언제든 예, 시간 지나도 네, 언제가 돼도 들을 예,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잊지 마시고요. 네, 언제나 여러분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해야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언제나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영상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네, 많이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부족하더라도 조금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네, 항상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네, 건강하시고요. 네, 행복하시고요. 네, 즐겁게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고요. 네, 여러분 항상 응원하고